네, 안녕하세요. 회초리 경제TV입니다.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 분석, 오늘은 신풍제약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하기 전에 회초리 경제TV 공식 텔레그램 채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주식 뉴스와 관련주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MNRV1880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러한 정보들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구독자를 대상으로 하는 VIP 일주일 무료 체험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비밀 코드가 걸려 있는데요. 010-2367-1880으로 신풍제약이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 이 두 가지 링크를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일봉을 놓고 보게 되면 최근 급격한 상승이 나왔죠. 저점 22,850원을 찍고요. 지금 거의 더블을 넘어서는 상승비가 100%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점 22,850원과 고점 51,100원, 여기 51,100원이거든요. 자, 요 상승비를 놓고 보게 되면 이제 눌림목 매수 가격, 추세조정 매수 가격, 과매도 매수 가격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추세조정 가격은 대략 한 37,000원 정도 라인을 잡아놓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과매도 매수 가격은 대략 한 29,000원 정도, 29,000원 정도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이제 요 상승비를 놓고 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가격이고, 고점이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눌림목 매수 가격, 추세조정 가격, 과매도 가격 요 세 개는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윗꼬리가 있어요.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이렇게 세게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1차 저항선에 부딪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눌림목 매수 가격이 신풍제약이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시해 드릴 수 있는 이제 매수 타점인데, 요거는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요 두 개 가격은 여러분들 체크를 해놨다가 고점이 더 이상 높아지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한번 소규모 금액으로 매매를 한번 붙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45,000원 라인을 일단은 음봉시가 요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대략 한 6만원 정도 라인까지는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쏠지 아니면 살짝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갈지는 이제 차트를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디까지나 지금 목요일 개장할 때 요 눌림목 가격을 줄 수도 있으니까 요 양봉 시가와 눌림목 가격을 결합한 가격, 요 매수 가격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게 되면 요 가격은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요 매수 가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 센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주봉을 열어놓고 보게 되면 고점 대비해서 거의 90% 날라갔습니다. 90% 날라갔어요. 지금 저점이 22,000원, 대략 한 23,000원 정도니까 고점 22만원 정도라고 놓고 봤을 때 거의 90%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나서 100% 더블 가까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음봉을 잡아먹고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 상승 라인은 대략 한 75,000원 정도, 그 다음에 뭐 10만원 라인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이제 신풍제약이 여러 가지 이제 좀 끼가 있는 종목이죠. 경영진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임상에 대한 문제도 조금 조금씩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올라간다라고 놓고 보고 하시기보다는 소량으로 해서 여러분들 매매 관점으로 놓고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신풍제약 거의 쌍봉을 만들고 지금 빠진 90% 정도 빠진 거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리바운드 이미 100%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요 상승비를 놓고 매매 관점으로 충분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매매 관점에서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신풍제약 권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010-2367-1880으로 신풍제약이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